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네, 오늘 말씀 같이 살펴볼 텐데 오늘 말씀 제목이 뭘까요? 보이시나요? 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살펴보러 갑니다. 여러분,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나요? 네, 비가 아직 오고 있죠. 무슨 모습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새벽에 캡처한 모습이에요. 우리나라 지금 비로 인해서 어떤 상태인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그림 중에 하나라 생각해서 캡처했는데요. 지금 현재까지 어젯밤 12시까지 중대본에서 발표한 사망자 수가 몇 명일 줄 알아요? 비로 인해서 26명까지 올라갔어요. 22명에서 사망자만 26명, 실종자는 10명. 사망자 26명, 실종자 10명 여러분한테는 어떻게 다가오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나랑 상관없는 저기 뭐 충청도 그리고 뭐 전라도, 경상도 이야기니까 나랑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중에 만약에 나의 가족이 있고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얘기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로 시작을 하고자 하는 거냐면, 저 없는 말씀을 지금 갑자기 설교에 집어넣었는데 아침에 와서 우리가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솔직히 인정하고 오늘 말씀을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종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 거거든요. 마지막 때. 네, 내가 과연 종말의 앞에 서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기 위해서 잠깐 사진 하나 준비했어요. 우리 1990년대에 다미선교회라는 데에서 주장한 시한부 종말론이라는 걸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 이때 태어나지 않아서 모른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걸 부모님을 통해서 들으셨을 수 있어요. 1992년도에 10월 28일 밤 12시에 정확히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공중에 올라가서 휴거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신자들은 하늘로 떠올라서 하나님 예수님 그리스도의 품에 안긴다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그때 종말이 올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때 이 종말론을 주장한 것 때문에 굉장히 뉴스들도 그렇고 언론들도 그렇고 막 굉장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당시에 제가 아마 초등학교 뭐 이 정도 시기였던 것 같은데 아주 어린 시기였기 때문에 아유 정말이 오시겠어? 이렇게 막 저희 아버지한테도 물어보기도 하고 가족하고도 상의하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거 밤에 생중계하면서 막 보고 했던 게 생각날 거예요. 이 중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이때 종말이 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 시간과 날짜가 정해졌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자기들만의 공동체를 무리를 형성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중에는 종말이 너무 무서워서 그냥 혼자 죽은 사람도 있어요. 나는 종말을 도저히 못 볼 것 같다라고 그냥 스스로 죽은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 중에서는 가족을 버린 사람도 있었어요. 부모님을 떠나서 나와서 단체에 들어간 사람, 때로는 자기 자녀를 버리고 들어가신 사람, 길거리에 막 돈을 뿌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돈을 하나도 줍지 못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여튼 굉장히 그 당시 큰 영향이 있었다는, 우리나라입니다. 다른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나라 이야기예요. 근데 정말 정작 그날 92년 10월 28일 24시가 됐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어요. 이들이 주장했던 것이 거짓 주장이라는 사실이 탄로가 나는 순간이었죠. 잘못된 종말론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의 결과가 드러났던 거예요. 근데 그러면 저거는 그때 일이고 그래 뭐 이런 건 우리랑 상관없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도 그렇게 이거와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지? 우린 종말을 준비하지 않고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 사람들 가운데 화면이 안 넘어간다. 한 장 넘겨볼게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어떤 사람이 있냐면 종말에 대해서 잘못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무분별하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는데 사람들 중에서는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 아니라 자기 생각으로 어떤 종교에 의해서 종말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들을 수 있어요. 마지막은 없다, 끝은 없다, 계속 뭐 순환하는 거다, 돌아가는 거다 이야기하면서 끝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종말에 관심을 갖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노출돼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종말이 올 거라고 날마다 생각하고 있나요? 이 세상에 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나요? 우리 거기에 전혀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냥 어제 살아왔고 오늘도 지금 살고 있고 내일도 살고 있으니까 끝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사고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사실은 아까 말했던 시한부 종말론보다 더 잘못된 거예요.
종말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종말에 대해 생각해야 되는데 성경이 아닌 자꾸 다른 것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종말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가운데 종말에 대해 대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 말씀 가운데 과연 데살로니가전서 오늘 본문의 4장, 5장 얘기긴 한데 그 앞서서 4장 16절 17절에 종말에 대한 기록이 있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4장 가운데 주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앞에 무슨 수식어구가 있긴 한데 동사를 보니까 뭐래요? 하늘로부터 직접 강림하신다, 재림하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건 사실이래요, 아니래요? 사실이래요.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는 자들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 이거 시한부 종말론에서 주장했던 휴거가 사실 이거거든요. 휴거가 이 얘기예요. 근데 휴거 자체가 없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데 올라가는 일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때와 시기를 자기가 정했기 때문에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는 것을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분명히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혹시 그 지진, 태풍, 아까 이제 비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여러 가지 재난 훈련 같은 거 혹시 참여해 본 적 있어요? 뭐 지진 재난 체험 훈련 이런 거 학교에서 많이 가지 않아요? 네, 우리 가가지고 아마 체험한 친구들 분명히 있을 텐데 만약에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재난을 경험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갑자기 바닥이 막 흔들리고 천장이 막 무너지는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네, 일단 머리를 보호하고 단단한 거 밑에 어디 숨으려고 이렇게 해야겠죠. 그러니까 훈련을 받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가스를 잠그고 문은 개방하고 뭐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고 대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분명히 오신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우리는 거기에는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어떻게 오시기 때문에 도둑같이 예수님이 오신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임신한 여자가 해산하는 것 같이 오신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말씀을 읽어볼게요. 넘어갔네. 자, 5장 1절부터 3절까지인데요. 한번 차근차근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밤에 도둑같이
주의 날이 이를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네, 여기서 제가 음영을 몇 개 쳤는데 빨강색으로 쓴 것 중에서 밤의 도둑 그리고 임신한 여자의 해산의 고통, 이것의 두 개의 공통점이 뭘까요?
예측하기 힘들다. 갑자기 임한다라는 뜻이죠. 왜 그런가 하니 도둑이 언제 올 줄이 모르잖아요. 그렇죠? 분명히 날짜가 정해진 게 아니에요. 92년 10월 뭐 이렇게 날짜가 나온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측할 수 없다. 해산의 고통, 우리 이 중에 저기 임신하여 아이를 낳으신 분이 계시지만 우리 대다수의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아이가 언제 나올 거라고 짐작은 하고 있지만 정확히 그때 딱 나올까요? 그렇지 않아요. 막 출산하면 뭐 날짜가 예정일이 있는데 한참 뒤에 낳기도 하고 갑자기 먼저 낳기도 하고, 그러니까 언젠가 아이를 낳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방심하고 있는 그 순간 갑자기 진통이 와서 아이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상할 수 없는 그 순간에 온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는 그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오신다라고는 했지만 그 시기는 우리가 알 수 없다. 다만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종말을 대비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누구인지는 4절 5절에 기록합니다. 오늘 읽을 게 조금 많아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네, 여기서 지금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말하는데 정체성을 말하면서 빛과 어둠, 낮과 밤을 지금 대조하고 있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낮에 속했고 빛에 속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우리는 어둠 가운데 깜깜한 가운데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빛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 지난주 설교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달 처음 보여드렸죠. 달은 뭘 하는 걸로 제가 설명을 했죠? 빛을 스스로 낼 수 없지만 빛을 반사해서 내는 것처럼 빛의 아들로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빛의 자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가운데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우리의 선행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빛을 전하는 존재가 되었다. 바울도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리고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말한 후에 6절에 중요한 명령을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바울은 지금 그러므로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즉 우리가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어둠에 속한 자녀가 아니라 밤에 속한 자녀가 아니라 낮의 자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기가 예수님께서 처음 오시고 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의 기간을 종말의 시기라고 해요. 마지막 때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기가 언제든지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있는 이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한 그림을 준비했어요. 이 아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지금 무슨 장면인 것 같아요? 좀 흐리긴 하지만 네, 지금 뭔가를 저기 장난감에서 정리, 밑에 오재미 같은 것도 보이잖아요. 그렇죠? 정리하다가 그 서랍장에 지금 기대서 잠이 들었어요. 이 친구는요, 그 누군지 몰라요. 제가 모르는 친구인데 인터넷에서 <laughs> 훔쳐왔는데 잠이 들어있는 친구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예배 중에도 잠이 들 수 있어요. 그렇죠? 사회생활 가운데도 잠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사는 시기가 마지막 때라는 걸 정말 알고 있다면, 도둑과 같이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걸 알고 있다면, 임신한 여자의 해산한 고통같이 예수님이 오실 걸 알고 있다면, 우리의 육은 잠들어도 영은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영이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 학교에선 방학이 다가오고 있고, 방학 때는 내가 지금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고 또 뭘 해야 되고 이게 머릿속에 있긴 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예수님 언제 올지 알 수 없다. 내가 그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내 영적으로 깨어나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7절과 8절도 그런 의미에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했기 때문에, 너희는 빛의 자녀고 낮의 자녀이기 때문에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첫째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둘째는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야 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우리 본 것 같아요. 에베소서 설교 가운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게 있었어요. 그렇죠? 기억나는 친구가 끄덕끄덕 3명 정도 했어. 지금 저기 하나님의 전신갑주 뭐 있었어요? 아시는 분? 네. 하나님의 전신갑주 뭘 입으라 했죠 우리? 먼저 진리의 허리띠를 차고, 가슴에 근데 의의 흉배 호심경을 차고, 그 다음에 발에는 복음의 신을 신고, 불화살을 소멸할 믿음의 방패를 차고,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네, 성경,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라고 했던 것이 지금 거의 비슷하게 반복되고 있잖아요. 에베소에 보낸 편지였고 이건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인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마지막 때 생각하고 무장하라는 거예요. 너가 지금 구원에 대해서 분명히 소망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분명히 너가 사랑으로서 믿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성도들 가운데 살아가는지를 점검하면서 깨어있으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영적 전쟁의 세상이에요. 이 영어들 잘 해석할 수 있죠? 제가 지금 오늘 말씀과 관련된 영어입니다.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마지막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단단히 무장해야 한다고 바울은 편지를 보내는 곳마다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교회가 어느 교회일지라도 지금 마지막 때니까 깨어 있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싸우는 시기는 악한 마귀가 우리를 두루 삼키며 먹을 자를 찾고 있는 시기예요. 조금만 방심하고 있으면요, 이게 세상 것인지 하나님의 것인지, 내가 예배하고 있는 건지 나 자신을 높이고 있는 건지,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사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인지를 놓치고 살아가게끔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않으면 온전히 살아갈 수 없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 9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네, 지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분명히 영적 전쟁 가운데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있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우리가 이때가 마지막인 줄 알고 잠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해요. 정신적으로 깨어나려고 하는 것도 중요해요. 말씀으로, 기도로, 사랑으로 무장하는 것도 중요한데 정말 믿음과 사랑과 소망 안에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 힘과 노력이 아니다. 그거 네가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거 하나님께서 해줄 거다. 네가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영원한 위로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공동체, 꼭 교회 공동체가 서로 덕을 세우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11절, 5장 11절 말씀 위에 말씀 있고 아래 말씀인데 위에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개역개정 말씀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이거 누가 해석 좀 해줄 사람? 무슨 뜻인가요? 한글이긴 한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번역 성경을 준비해봤어요. 뭐라고 나와 있나? 새번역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금도 그렇게 하는 것과 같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 덕을 세우십시오. 이건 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위에 있어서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라는 얘기는 너희가 지금 하는 것 같이 계속해서 권면하고 덕을 세우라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잘하고 있어. 서로 격려하는 거 잘하고 있고 서로 덕을 세우는 거 잘하고 있는데 멈추지 말고 마지막 때까지 끝까지 충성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요. 먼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 우리 알 수 있나요, 없나요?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마지막 때는 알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는데 그때 도둑같이 임할 때, 해산의 고통같이 임하는 그 순간에 갑자기 찾아올 때 당황하지 않도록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돼요. 근데 우리가 알 것은 종말은 우주적인 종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종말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주적인 종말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고 나서 세상이 끝나는 것도 종말이죠. 근데 오늘 아까 제가 제일 처음 보여드렸던 재난 현장 사고에서 사망자가 몇 명이라 했죠? 그 26명의 각 사람은 개인적인 종말을 다 맞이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세상이 끝나는 것도 종말이지만 내가 내 인생이 언제 끝날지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개인적인 종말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같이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다는 얘기는 그래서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알 수 없기도 하고 내가 언제 죽을지를 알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여러분, 오늘 당장 예수님 오신다면 예수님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만약에 여러분 오늘 당장 죽어야 한다면 천국 가서 예수님 앞에 서실 준비가 됐는지를 묻는 거예요. 내가 정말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살아간다면 기쁨으로 예수님 앞에 다가갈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정리하면서 보면은 지금 바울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마지막 때 깨어라. 그리고 너가 구원의 확신을 가져라. 믿음 안에 살아라. 사랑 안에 살아라. 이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여러분 가운데 내가 아직 종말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이 없는 친구, 예수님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친구, 예수님 앞에 설 준비가 되지 않은 친구가 있다라고 한다면 혹시 내가 지금 영적으로 잠들어 있진 않은지, 내가 예배 가운데 정말 깨어나고 있는지, 살아나고 있는지, 내가 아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정말 예수님 오실 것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또 깨어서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무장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앞에 불렀던 찬양 다시 할 겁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라는 찬양 부를 텐데요. 지금 여러분이 걸어가고 있는 길들은 각자 다른 길일 줄 알아요. 그리고 각자 처한 상황도 다를 줄 알아요. 어떤 친구는 또 공부로, 어떤 친구는 직업으로 많은 것들을 준비해 가고 있을 텐데 내가 준비하는 것 가운데 혹시 예수님에 빠져 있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예수님과 더불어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